우리 손녀가요, 다운증후군으로 몸이 많이 아프게 태어났습니다. 아기가 태어나면서 위와 장이 연결이 안 돼가지고 중간에 플라스틱으로 연결을 했어요. 아파서 오 년 동안 매일 우는 것을 보고 내가 마음이 너무 많이 아팠어요. 하루 세션 받고 했는데 아기가 아프다 소리를 안 해요. 애가 집에 가니까 혈색이 많이 좋아지고 얼굴이 달라졌어요. 다운증후군 턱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거든요. 부어있는 게. 그 얼굴이 다 들어가고 눈이 부어있던 게 이제 내려가고 얼굴이 달라지고 쌍꺼풀이 선명하게 생겼어요. 눈이 커지고 아기가 두려워서 무서워서 계단도 못 올라가도 벌벌벌 떨고 이랬거든요. 근데 여기 와서 십팔 층까지 지가 혼자 영차 영차 그러고 올라가는 거예요. 다운증후군에 뇌가 막혀서 말을 못해서 오 년 동안 배운 게 아빠 아빠 이밖에 못했는데 세션 받고 며칠 만에 할머니 소리를 하는 걸 들었어요. 너무 신기하고 너무 행복해서 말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.